여러분, 진짜 농사 중에 가장 어렵고도 중요한 농사가 무엇입니까? 바로 자식 농사입니다. 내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해도 자식이 그릇되지 못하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삼국지의 두 천재, 제갈량과 사마의. 당대에는 제갈량이 더 존경받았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가문의 운명은 정반대였습니다. 제갈량의 아들 제갈첨은 아버지를 따라 영웅이 되려다 전장에서 젊은 나이에 전사했습니다. 대가 끊길 뻔했죠. 반면 사마의의 두 아들 사마사와 사마소는 어떻습니까? 아버지의 가르침을 이어받아 결국 삼국을 통일하고 황제의 기초를 닦았습니다. 도대체 사마의는 아들들에게 무엇을 가르쳤길래 이런 차이가 났을까요? 오늘 3편에서는 내 자식을 험한 세상에서 절대 굶어 죽지 않고 남들에게 무시당하지 않는 강한 승자로 키우는 사마의의 독한 교육법을 배웁니다. 부모님들, 혹시 자식에게 착하게 살아라, 남을 위해 희생해라 라고 가르치셨습니까? 평화로운 시대라면 몰라도 전쟁터 같은 사회에서는 위험한 가르침일 수 있습니다. 사마의는 아들들에게 영웅놀이를 금지시켰습니다. 전쟁터에서 아들이 혈기왕성하게 적진으로 뛰어들려 하자 사마의는 불같이 화를 내며 막았습니다. 이기려고 싸우지 마라. 지지 않기 위해 싸워라. 목숨이 없으면 승리도 없다. 반면 제갈량의 아들은 아버지의 명성에 짓눌려 무리하게 싸우다 장렬하게 전사했습니다. 명예를 쫓다 실속인 목숨을 잃은 것입니다. 발타자르 그라시안도 말했습니다. 명성에 목숨 걸지 마라. 실속 없는 명예는 공허한 울림이다. 우리 자식들이 사회에 나가면 사방이 적입니다. 착한 아이 컴플렉스에 빠져 남들에게 이용만 당하다 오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사마의의 아들들처럼 때로는 욕을 먹더라도 내 실속과 내 가족의 안위를 먼저 챙기는 단단한 아이로 키우시겠습니까? 진정한 효도는 부모보다 먼저 죽지 않고 끝까지 살아남아 가문을 지키는 것입니다. 부모의 욕심으로 자식을 제갈량처럼 키우려 하지 마십시오. 세상은 제갈량보다 사마의처럼 끈질긴 사람이 결국 다 가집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식에게 아파트 한 채, 통장 하나 더 물려주려고 아등바등합니다. 하지만 돈은 지킬 능력이 없으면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사마의가 아들들에게 물려준 진짜 유산은 돈이 아니라 참을성이었습니다. 사마의는 자신이 여자 옷을 선물 받는 치욕을 당할 때 아들들에게 그 모습을 똑똑히 보여주었습니다.
보아라, 아비가 저런 모욕을 받고도 웃고 있지 않느냐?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면 이를 그르친다. 아들들은 아버지가 수십 년간 칼을 갈며 때를 기다리는 모습을 보고 자랐습니다. 그 덕분에 훗날 권력을 잡았을 때도 경거망동하지 않고 나라를 통째로 삼킬 수 있었습니다. 그라시안은 조언합니다. 지혜를 물려주는 것이 재산을 물려주는 것보다 낫다. 재산은 탕진할 수 있지만 지혜는 평생 그를 지켜준다. 자식에게 참는 법, 기회를 기다리는 법, 감정을 숨기는 법을 가르치십시오. 그것이야말로 부모가 없어도 자식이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마의 교육의 핵심은 형제였습니다. 그는 혼자 똑똑한 것보다 뭉쳐야 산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사마의 두 아들은 권력 다툼을 하기보다 형은 앞에서 끌고 동생은 뒤에서 밀며 완벽한 팀워크를 보여주었습니다. 나이 들어 가장 서러운 것이 무엇입니까? 유산 몇 푼 때문에 자식들이 의절하고 싸우는 꼴을 보는 것입니다. 사마의는 가문의 이익 앞에서는 철저히 하나가 되도록 가르쳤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서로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까? 자식들에게 너희는 한 팀이다. 세상이 너희를 공격해도 가족만은 서로 등 돌리지 마라 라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가르치십시오. 가족이 든든한 요새가 되어줄 때 자식들은 그 안에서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오늘 사마의의 자식 교육법을 정리해봅니다. 첫째, 명예보다 생존을 먼저 가르치십시오. 둘째, 돈보다 참을성을 유산으로 남기십시오. 셋째, 형제가 뭉쳐야 가문이 산다는 것을 심어주십시오. 자식 농사 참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부모가 먼저 사마의의 지혜로 단단해진다면 그 뒷모습을 보고 자란 아이들은 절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와 손주들이 세상의 주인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인생을 바꾸는 결정적 기회, 사마의의 한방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